자, 더맨블랙 여러분, 어젯밤에 거짓말 탐지기를 모두 하셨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반응이 나온 팀도 있었고 거짓말만 하시는 <laughs> 팀들도 많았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저희가 결과 발표 먼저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아주 거짓말쟁이.
아니 근데 그 기계가 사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래서 거짓말이 거짓말이니까 진실인 거예요.
그래서 형 거짓말 나오셨군요.
승자 목록부터 쫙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최성용 씨,
와.
엄세웅 씨, 이형석 씨,
이형이는 뭐야?
정진환 씨.
아, 예.
마지막으로 우승자는
바로
고우진 씨. 일부 팀은 이제 다른 분들은 모르셨겠지만 거짓말만 나온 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게임의 결과를 가위바위보로 결과를 가렸습니다.
형석이 형이랑 준원이 형
하지만 어느 팀이 가위바위보로 걸렸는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분들도 일종의
근데 그렇게 해서 이길 거면 나는 승자라도 나는 취급하면 안 진짜로.
에이, 그럼.
그러면 승자분들에게 상품 먼저. 카스테라 푸딩. 푸딩이고요. 티라미수입니다. 에너지 드링크. 몽블랑 케이크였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밥 먹고 올까요? 우리 밥 먹고 와요.
남자는 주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짜 둘 다 남자 아니야.
남자는 주먹 가위바위보.
와.
저는 티라미수 케이크로 하겠습니다.
티라미수 케이크 가져가서 드시면 되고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푸딩 오늘.
먹방 시작하셨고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녹는다.
푸딩 고르셨고요.
자,
진환이 형.
저희 이제 저희 벌칙인가요? 지난 형이
자, 남은 두 분은
아, 근데 저 혹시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봐도 돼요?
아, 맛을 보신다고요?
이거 솔직히 승자 중에 먹어보고 싶은 사람 있어요? 있어요?
이거는 각자 협의를 통해서 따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안 되면 뭐 이거.
없지. 그런 사람 어디 있어?
안 돼요 저는.
왜? 저거 왜?
아, 왜요?
우리 세웅이 먹어보고 싶은 거 먹어야지.
아, 네, 그러세요.
예.
자, 남은 두 분은 따로 이제 협의를 하셔서 <laughs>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점수가 똑같아요?
네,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점수가 같습니다.
진실 4개.
진실
맛을 선택한 거야?
진실 4개 받았던 거야?
와.
저 뭐야?
야, 오이 있어. 아, 오이는.
와, 오이다.
오이. 오이는 무조건 준원이 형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잖아.
아, 오이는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돼.
싫어하는
와, 나도 진짜 제일 좋아하는데.
나도 진짜 맛있는데.
아, 의외로 인기가 더 많네요.
아니, 이거
아, 전 나또
나도 나 먹어보고
진실을 하나라도 얘기한 사람 순서대로 오는 거죠.
아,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순위를 결정했어요. 가장 먹을 만한 것 등으로. 그래서 야채 세트를 1위로 정했고요. 그리고 2위부터 4위까지가 나토입니다. 이것은 이제 저희 방 돌아다니면서 스태프분들이 처음 보는 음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게 그 음식이고요.
드셔는 안 보셨?
다섯 분이 가위바위보 하셔서 가장 승리를 먼저 하신 분이 야채 세트.
아니 고르는 거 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어이구.
져야 돼, 져야 돼, 져야 돼, 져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순간적인 상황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난폭하게 변해버린 겁니다.
제발. 아싸. 아, 이거 뭐 협의 이런 것도 없죠?
네. 패배하신 분들은 먹는 것까지 저희가 찍습니다.
아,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너 왜 해? 너 아니야? 너 왜? 너 너 아니야.
아, 저 아니에요? 아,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졌어!
아,
축하드립니다.
야채 세트.
너 지금 태원 절해야 돼.
그리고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우리 승호 씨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음식에 결정됐습니다.
제가?
한번 찍고 먹어보고 싶었어.
스폰지 아니에요?
참외 아니에요 그냥?
마. 나토가?
저 소스가 맛있어 보여.
어, 이거 되게 맛있어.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맛있다. 아니,
이거 죄야?
세개 세트로.
살짝 에너지 드링크 벌칙인.
제가 보기에는 여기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냄새가 갑자기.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맛있는 간식.
약간 자, 2, 3, 4위 분들 나토 이제 시식해 주시면 됩니다.
너도 미리 썼구나.
자, 이걸 빼서, 이거 빼서.
와.
빼서.
일본 나토는 와.
와.
우와. 우와. 맛있어요.
아니, 콩 발효돼서.
많이 많이 좋아야 돼 이거.
근데 약간 되게
오. 아, 먼저 먹어.
메로메로.
냄새가 많이 나네요.
와, 냄새가 나네.
와, 냄새 너무 많이 나. 와, 이거 냄새 너무 많이 난다.
어우, 뭔가 액체괴물 입에 담은 것 같은데 그냥? 입에 막 점막이 생긴 느낌이야.
자, 승우 씨도 이제 소주 준비해 주시고.
입에 넣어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다시 먹어도 됩니다. 네, 드셔도 됩니다. 드세요.
하나만 먹는 건가요?
다 먹어요.
아, 다 드셔야죠.
무슨 맛이죠?
별로예요? 먹어.
저도
맛있다. 진짜.
저희 스태프분들에게 이게 무엇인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 뭐야 근데?
이게 뭔가요?
뭐야?
궁금하긴 하다. 맛있어 보이는데? 봐봐요. 아, 나 냄새 맡아볼래.
천승호가 음식을 먹고 저 표정 지는.
그니까. 아, 진짜. 아, 어떡해 이거.
이게 뭐야? 아, 설명을 해봐.
무슨 맛이야?
아, 이거 배꼽. 아, 못 찾았어. 이거 못 먹겠어.
와, 뭔데?
자, 촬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